자, 자기소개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입사관들이 서류 심사를 할 때 학생부, 그 다음에 추천서, 자기소개서, 주로 이제 그 주된 서류가 이 세 가지죠. 자, 이것 중에서 만약에 학생부를 먼저 본다면 선입견이 생기죠. 왜냐하면 학생부에는 이미 이제 점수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학생부를 먼저 보게 된다 하면 이 학생부 종합 전형의 본래 의도인 바로 뭐냐면 대학에 들어와서 공부를 열심히 할 어떤 잠재력을 지닌 그런 학생을 뽑겠다라는 학생부 종합 전형의 본래 의도를 훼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입사관들은 서류 심사를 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자기소개서입니다. 따라서 이 자기소개서를 잘 쓴다면 자기가 내신에서 조금 불리한 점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불리한 점을 얼마든지 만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은 결국은 내신으로만 줄을 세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만큼 어떤 자기소개서나 추천서가 그만큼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학생부의 그 내신이 1.5인 학생은 오히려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내신 2.8인 학생은 오히려 합격하는 경우, 즉 어떤 내신의 점수와는 서로 상반되는 결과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동안 저희들이 쭉 합격자 점수와 그 다음에 탈락자 점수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 자기소개서의 중요성을 나타낸 하나의 단적이고 상징적인 어떤 증거가 되겠죠. 자, 본인, 자기소개서는 본인이 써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거는. 자, 그렇지만은 자기소개서를 쓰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거쳐야 될 절차가 있어요. 바로 전문가의 손길을 거치는 첨삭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야 질문의 의도에 맞는 그러한 내용으로 입사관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자기소개서가 나오게 되죠. 때로 저희들 첨삭을 하다 보면 굉장히 그 학교에서 하는 상도 되게 많이 받고요. 성적도 좋고 이런 학생들이 그저 자기 스펙에 취해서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그런 자기소개서를 굉장히 많이 봐요. 그럴 때는 아예 처음부터 완전히 다 뜯어 고쳐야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대학에서 때때로 이제 유사도 검사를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의도를 잘못 이해를 해서 이것을 내가 쓰고 결국은 아무한테도 내가 이것을 첨삭을 받지 않으면 오히려 이게 대학에서 의도하는 그러한 어떤 자기소개서의 작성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랬을 때는 굉장히 낭패를 보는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이제 상황에 따라 저희들이 이제 면접하는 과정에서 그 전에 이제 나름대로 쓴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어떻게 뭐 3배수, 4배수에 어떻게 들어서 면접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랬을 때는 굉장히 스펙은 좋은데 자기소개서가 잘못돼서 안타까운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지금 자기소개서를 쓰는 과정에서 일단 여러분들이 쓰고 반드시 전문가의 첨삭을 받는 그런 절차를 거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기소개서 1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1번 항목 봅시다. 자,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서 학업에 기울인 노력과 학습 경험에 대해서 배우고 느낀 점을 중심으로 기술하시오 그랬어요. 자, 1번 우리가 자기소개서를 각 항목별로 볼 때 가장 첫 번째 해야 될 건 뭐냐 하면 자기소개서 그 각 항목의 질문의 의도를 파악을 하는 거예요. 자, 봅시다. 고등학교 재학기간이에요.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서 자, 무엇에 학업에 기울인 노력과 경험에 대해서 써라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1번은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의 학습에 관련이, 학습의 능력에 관련이 된 것을 평가하고자 하는 거겠죠. 그냥 구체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이 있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창의성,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있나? 그 다음에 잠재력, 그 다음에 발전 가능성이 있냐라는 것을 평가를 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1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써야 되냐 하면 학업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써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특정 과목에 대한 다른 사람과의 차별화된 자신만의 접근법을 써주는 게 좋고요. 또 상황에 따라서는 자, 본인 학습법에서 발견한 문제점이 있을 거예요. 내가 과거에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니까 점수가 안 나왔어요. 그런데 그 문제점을 고치고 나니까 이렇게 성적이 올랐다라는 어떤 문제점과 해결하는 과정에 대해서 써주는 그런 내용을 써주면은 1번에 대한 내용이 아주 충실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자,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서 본인이 의미를 두고 노력했던 교내 활동을 배우고 느낀 점을 중심으로 3개 이내로 기술하시오 그랬고요. 자, 교외 활동 중에서 학교장의 허락을 받고 참여한 활동은 포함이 됩니다 그랬네요. 자, 2번도 우리가 이제 질문의 의도를 한번 잘 파악을 해봅시다. 자, 고등학교 재학기간입니다. 중학교 아니에요. 자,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서 본인이 의미를 두고 노력했던 무슨 활동? 교내 활동입니다. 교외 활동 아니에요. 자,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기술하시오 그랬는데요. 자, 2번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점을 평가를 하고 됐냐면 바로 이제 전공과 관련이 된 활동이라면 전공에 대한 열정을 알아보기 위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외에 다른 활동이 있다라면 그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배우고 느꼈는지에 대한 그 활동 이후에 여러분들의 성숙된 점을 평가를 하고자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또 반드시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냐면은 이 교내 활동을 했던 지원 동기 왜 필요했는지, 이거 다른 말로 하면 배경이 되겠죠. 자, 이것을 반드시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활동이 어떠한 의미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의 활동을 한 이후에 본인이 어떻게 성숙이 되어 있는지 라는 이 세 가지 항목을 각 단계별로 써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세 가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세 가지 활동이 하나의 주제랑 관련이 됐을 수도 있겠고요. 만약에 서로 별개의 내용이다라고 한다면 각 항목별로 1번에 뭐, 2번에 뭐, 3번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학교 생활 중에서 배려, 나눔, 협력, 갈등 관리 등을 실천한 사례를 들고 그 과정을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을 기술하시오 그랬어요. 자, 3번. 자, 대체적으로 보면 여기에서 이제 갈등에 대해서 많이 써주거든요, 학생들이. 자, 그렇다면 만약 갈등에 대해서 쓰고 싶으면 갈등의 원인이 무엇이고 그 갈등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그 과정, 그 다음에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그래서 원인, 과정, 결과를 반드시 구체적으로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배려, 나눔, 협력, 자, 이러한 내용을 쓰고자 할 때도 반드시 본인이 노력한 활동이나 역할이 뚜렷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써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배려, 나눔, 협력, 갈등 이것을 갖다가 어느 한 가지 사례를 가지고서 이 네 가지를 싹 녹여내려고 한다면 굉장히 어색하게 내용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일화를 중심으로 해서 배려, 나눔, 뭐 이걸 써준다 할지 아니면 협력, 갈등을 써준다 할지 이렇게 해서 네 가지를 다 넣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런 점에 명심하신다면 3번에서도 좋은 내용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수시 입학 전문 허브에듀 학원은요, 2006년도부터 대치동에서 전국 최초로 수시 입학 전문 학원으로서 운영되어 오고 있고요. 자, 그런 만큼 수시에 관해서 굉장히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 대학별 논술 시리즈, 각 대학별로 논술 시리즈를 또 전국 최초로 발간을 했고요. 그 외에도 수시에 관련된 책을 50여 권 이상 저희들이 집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하는 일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희 하는 일은 서울 주요대 입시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수시 입학의 멘토라고 책이 보이시죠? 자, 이 책의 저자이신 공성철 이사님께서 20년 이상 수시 컨설팅을 해오고 있는데요. 그 근거를 어떤 근거를 가지고 하냐면 저희들 합격자들의 최고점과 최저점, 평균점 등과 같은 어떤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서, 주먹구구식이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서 저희들이 수시 컨설팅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적중도도 높고요. 그리고 어떤 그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그 결과에 대해서 대단히 만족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들은 자기소개서를 지도하고 첨삭을 하고 있는데요. 자, 특히 이제 금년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이제 쓸 수 있는 사항 아니면 절대 써서는 안 될 사항이 되게 많이 있죠. 자, 그런 사항들을 정확하게 이제 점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입사관들을 감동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성공적인 자기소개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도 첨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학별, 개인별 면접반, 논술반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특히 면접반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교수님이 질문하고 대답하는 것처럼 그 모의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고 비디오를 다 촬영하고, 자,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학생들이 실제 면접장에 가서도 어떠한 질문이 나왔을 때도 아주 자연스럽게 자기 생각을 나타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1% 국영수 탐구 과목에 관한 상위 1% 캠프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또 그 합격을 위한 학생부 연관 관리를 중점 어떤 업무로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학생부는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 학생부와 자기소개서가 들어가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전체 수시 모집 인원의 36%나 되는 많은 숫자를 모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는 학생부의 기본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교과 우수자나 논술 전형이나, 자, 이런 데서는 수능 최저가 굉장히 높아요. 자, 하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은 수능 최저 등급이 없거나 아예 없어요. 그러거나 아니면 설령 있다고 하더라도 수능 최저 등급이 굉장히 낮아요. 자, 그래서 학생부 관리를 꼼꼼하게 1학년 때부터 해간다면 나중에 학생부 전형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또 학생부 종합전형을 왜 또 학생부 관리를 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꾸준히 해 나가야 되냐 하면은 논술 전형이나 교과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에도 하물며 여기에도 비교과를 반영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학생부 관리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내용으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뭐 독서, 자격증, 동아리, 봉사, 진로 탐색 뭐 이런 것들 포함한 여러 가지 비교과 활동을 체계적으로 해 나간다면 자기의 전공과 관련이 돼서 나중에 자기소개서를 쓸 때도 굉장한 어떤 그런 어떤 만족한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그 어떤 그 안내를 하나 해드리자면요. 네이버 카페에 상위 1% 되는 비결이 있어요. 네이버 카페에 허브 HUBAP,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서 합격자들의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학습을 할 때 아니면 여러 가지 학교 생활을 할 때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얻어가시기 바랍니다.